진짜 늘 시계 채널에 대해서 저 고민이야. 아, 미안해.
다 가봤어요. 아, 유튜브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어차피 내 채널의 목적은 진짜 많은 사람들이 본다기보다는 일단은 그냥 정말 시계 좋아하는 사람. 누구나 백화점에 가서나 뭐 매장에서 막 살 수 있는 시계가 아니라 부티크에 가서 그 담당 셀러들이랑 어느 정도 교감, 뭐 라포가 형성되고 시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서로 이야기를 나눈 후에 아, 이 시계는 정말 좋은 시계구나, 갖고 싶다라고 하는 시계들이 내 채널에서 많이 소개가 되고 또 그런 걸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일단은 시계 채널의 주요 구독자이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해.
아, 그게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시계 채널의 정체성.
어, 그래서 사실 시계 채널을 이천십팔 년에 시작할 때도 구독자 목표가 만 명이었어.
음,
아니, 만 명만 넘으면 되고 뭐 조회수 천만 넘으면 되겠지. 그치만 이 백화점의 이런 하이엔드 고객들은 다 보는 그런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이 되는 게 일단 목표였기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은 건 백화점이나 이런 데 매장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브랜드 담당자를 만났을 때 담당자들이 시튜버님 영상 보고 오신 분이 지난 주말에 있었어요 라는 피드백을 받을 때가 난 제일 기쁜 것 같아.
음, 어, 어, 확실히 현장에서 오는 피드백이 가장 크겠네요. 출장에 관련된 질문, 파생 질문들 한 제가 이번 올해 간 것만 스위스, 프랑스, 독일 좀 더, 더 있나요?
어. 해도 돼요. 없어요?
이, 이 세 개, 이 세 개, 아니 근데 여기 간 거면 다 간 거죠.
아, 그러네.
다 간 거죠.
시계로 제일 잘하는 나라를 갔다 왔으니까.
예. 예. 그 중에서 가장 대표님한테 인상 깊었던
근데 사실 그런 질문은 나를 그 자리에 초대해준 브랜드 담당자들에게 되게 조심스러운 답변이에요.
어머.
그러나 그래도 나는 대답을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매 순간 그 순간이 가장 재밌어. 그러니까 첫 번째 워치스 앤 원더스 너무 좋았지.
아,
워치스 앤 원더스는 사실 매년 가도 해마다 좋아.
음,
올해에는 특히 워치스 앤 원더스에서 찍은 그 시계 멋졌어요. 그 영상이 여기저기에서 화제가 되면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 갔다 왔을 때도 찍을 때도 너무 재밌었고 그 사람들이 너무 그 시계에 대해서 즐겁게 얘기해 주는 게 재밌었어. 일단 워치스 앤 원더스는 그런 면에서 너무너무 좋았고 구월에 독일을 갔는데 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내가 시계를 정확히 이천칠 년부터 바젤월드를 가면서 시계에 눈을 떴고 시계 전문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은 뭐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정도부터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년이 가까이 되도록 못 가본 곳이 독일이었어.
아,
어, 독일의 watchmaking은 또 이런 거구나. 그리고 스위스 사람들이 스위스 시계를 만드는데 갖고 있었던 자부심만큼이나 독일 사람들은 시계 watchmaking의 전통을 계속 이어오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좋아하는 걸 보면서 또 되게 다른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근데 또 그리고 나서 오데마 피게 갔잖아요. 오데마 피게가 오데마 피게대로 나를 이렇게 대접해 준 곳이 있었나? 이런저런 몇 번의 출장을 가보긴 했었는데 아크라고 그 르브라시에 진짜 큰 오데마 피게 공장이 생겼다? 근데 그걸 너무 가보고 싶었어.
음,
근데 그걸 갔잖아. 그러니까 매번 가던 곳이 아니라 새, 처음 생긴 곳을 내가 처음 갔다라는 게 난 참 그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
음.
매번 가는 르브라시, 심지어 르브라시는 사월에도 갔다 왔어.
올해 사월이요?
어, 브레게 때문에. 그러니까 올해 르브라시만 세 번을 갔다 왔단 말이야. 근데 그 중간이 오데마 피게였으니까 이 오데마 피게는 음, 약간 뭐 약간 그냥 감흥이 덜할 줄 알았다. 근데 얘네는 또 내가 그동안 경험해보지 않은 대단한 걸 보여주는 거야. 이름을 까먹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어, 뭐 북한산 전망대 같은 그런 곳이야. 그래서 딱 거기에 올라서면 르브라시의 전경과 보호호수가 다 보이는 곳인데 문제는 안개가 너무 껴서 못 봤어.
아, 못 봤어요.
근데도 광고 비주얼에서 이미 그곳을 봤기 때문에 아, 여기를 와봤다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은 못 봤지만 여- 이런 곳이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나중에 르브라시 갈 일이 있으면 개인적으로 다시 트레킹을 해보고 싶은 그런 곳이었어요.
음, 그, 또, 또 다녀온 데가 블랑팡, 아, 블랑팡의 그, 띵띵띵.
블랑팡. 더블 그랑소네리.
제가 무슨 시계인지 설명은 가능해도 이름은 늘 까먹습니다.
더블 그랑소네리.
<laughs> 늘 까먹어요.
블랑팡 출장을 또 얘기를 하자면 이미 스포가 몇 개가 있었지만 사진 빼고 스펙은 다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sonnerie가 두 가지 소리라는 거야. 근데 원래 sonnerie 중에 가장 최고가 그랑 소네리인데 그랑 소네리 중에서도 미니 웨스트민스터 차임이 가장 구현하기 어려운 거거든요. 네 가지 음으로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있는 그 소리를 구현해낸 거라서 워낙 어렵고 그거를 만드는 브랜드 자체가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진짜 레어한 기능인데 이거를 웨스트민스터뿐만이 아니라 네 개의 음으로 알려주는 그랑 소네리를 두 개나 넣은 시계가 나온다니까. 한 개도 진짜 어려운 건데 두 개를 한꺼번에 넣는다고 하니까 어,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을까? 외형은 어떻게 생겼을까? 크기는 얼마나 클까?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처음부터 진짜 궁금했던 시계를 실물로 딱 보니까 근데 그 시계가 한국에 들어올 일이 생각보다 없어요. 그래서 내가 그곳에 없었다면 손목에 얹어볼 기회도 아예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정말 어메이징한 timepiece가 공개되는 현장에 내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엔돌핀이 팍팍 솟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
얘기, 블랑팡 얘기 들으니까 생각난 게 있는데, 어떤 매체에서 블랑팡에 만든 그 시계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매체에서 기사로 써서 대표님이 한번 아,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고 한번 살짝.
어, 어. 어, 어, 어. 예전에 내가 처음에 시계를 공부를 하긴 한 이유가 대부분의 시계를 잘하는 사람들이 없던 시절이었어. 사실 이천칠, 이천팔 년만 해도 브랜드 사이트도 별로 없었고 사이트가 하나둘씩 생겨나다가 지금 한국어 사이트 없는데 거의 없는데 그전에는 한국어 사이트는 기대도 못하던, 그러니까 아예 공부를 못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다행히 그때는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 시계를 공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만 좀 기사를 쓴다거나 경력이 좀 많이 되는 기자들이 시계 전문 기자였단 말이야. 그런데 그 카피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지. 매시가 되면 시간, 소리로 시간을 알려주는 최초의 시계라는 거야.
아, 맞아. 거의 그랬던 것 같아.
응, 말이 안 되거든. 근데 그냥 소네리가 최초인 게 아니라 더블, 그러니까 그랑 소네리가 두 개가 있는 게 그게 최초라는 얘긴데 그거를 왜 팩트 체크를 하지도 않고 진짜 에이아이가 제목을 뽑아줬을 수 있어. 충분히 에이아이가 범할 수 있는 오류라고 생각하거든. 그럼 그걸 컨펌 받던 사람이라도 아니다라고 팩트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 체크하지 않고 요즘 시계 콘텐츠가 많고 어, 시계 브랜드들이 뭐 장사 잘 된다더라 하니까 너도 나도 시계 콘텐츠에다가 숟가락을 얹는 거 자체가 나는 반대. 잡지 기사를 쓴다거나 뭐 어디다가 인스타에 뭘 쓴다거나 누구랑 이야기를 한다거나 강의를 한다거나 유튜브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여러 시계 이야기를 할 때 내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뭐냐면 최초, 최대, 최고, 특히 최초. 자, 최초는 얼마나 많은 컨텐츠가 있냐면 최초의 손목시계, 최초의 여성용 손목시계, 최초의 크로노그래프 손목시계, 최초의 오토매틱 손목시계, 이런 식으로 최초로 나누기 시작하면 진짜 그냥 다 최초야. 근데 마치 그 기사를 되게 있어 보이게 하고 싶으니까 최초의 크로노그래프라고 카피를 뽑는단 말이야.
음,
시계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죠. 그러면 신기할 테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되게 편집증적으로 뭐가 최초인데? 라고 물어봐야 돼. 그러니까 최초라는 그 수식어가 갖고 있는 뭔가 시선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때문에 거기에 현혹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지.
음.
음. 편집장의 입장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계는 뭘 올렸나? <laughs> 정말 무례한 질문이 몇 개가 있거든. 제발 나에게 해주지 않았으면 좋겠는 질문.